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욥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이 부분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저희가 본 한 유튜브 영상 기록에서는요. 욥의 이 끔찍한 고난을 이기적인 희망의 뿌리, 이걸 뽑아내는 과정이다. 뭐 이렇게 좀 독특하게 해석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해석을 바탕으로 욥의 고통이 대체 뭘 의미하는지 또 그 안에 어떤 메시지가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탐구해 보겠습니다. 자료를 보면 욥은 지금 어, 육체적 고통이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는 가장 낮은 사람들한테 조롱까지 당하고 심지어는 하나님께도 버림받았다. 이런 절망감에 빠져 있어요. 자, 그럼 이 지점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욥이 겪는 고통. 아, 정말 생생하게 묘사돼요. 이 자료에서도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을 인용하는데 뭐 영혼이 속에서 녹아내린다. 밤마다 뼈가 쑤신다. 온몸에 악창 고름이 그냥 옷처럼 들러붙는다.
네, 정말 처절하죠?
그렇죠. 근데 욥은 이 모든 걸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를 일부러 진흙탕성에 던지셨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이 자료의 해석인데 하나님께서 가장 비천한 이들의 조롱을 통해서 욥 안에 있는 그 알량한 자존심이라는 쓰레기, 이걸 치우시는 과정으로 본다는 거예요. 표현이 상당히 강렬하죠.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이 이 자료 해석의 아주 핵심적인 포인트 같아요. 음, 욥의 고난을 그냥 벌 준다, 이게 아니라 일종의 정화 과정으로 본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욥 안에 아주 깊이 뿌리박힌 그 이기적인 지혜 있잖아요. 자기 판단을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그런 거요. 그리고 또 이기적인 욕망, 이런 뿌리들을 제거하시려고 어, 때로는 정말 욥을 막 대적하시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강하게 개입하신다는 해석이죠.
와, 대적하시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요?
네. 고통을 통해서 내면의 불순물을 없애시려는 하나님의 아주 적극적인 의지다. 이렇게 풀이하는 거죠.
아, 정말 강력한 개입이네요. 근데 욥의 입장에서는 이걸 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욥은 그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대화, 이런 배경을 전혀 모르잖아요.
그렇죠. 전혀 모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은 없고 또 과거에 자기가 힘들었던 사람들한테 연민을 베풀었던 거랑 지금 자기가 당하는 이 재앙 사이의 그 간극, 이것 때문에 더 고통스러워하고요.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 하, 이 절망감이 정말 크게 다가오네요.
네, 그 절망감. 근데 그걸 좀 더 큰 그림 안에서 보면 이 자료의 핵심 주장하고 연결이 됩니다. 바로 욥의 고난이 장차 오실 예수님이 지실 그 십자가를 미리 보여주는 거다. 예표한다. 이런 해석인데요.
아, 십자가를요?
네.
모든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큰 계획 안에서 욥의 고통은 죄의 아주 깊은 뿌리를 뽑아내는 과정이고 이게 본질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유사하다는 시각인 거죠.
자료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욥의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조차도 그를 단련시키면서 마지막 남은 교만, 이기심 이런 찌꺼기들을 태워 없애려는 의도적인 과정이다 이렇게 설명해요.
그렇다면 이 해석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이게 좀 궁금한데요. 이 자료는 되게 구체적인 교훈을 제시하더라고요. 그 욥의 양을 치는 개만도 못한 자들, 사회적으로 가장 무시당하는 그런 이들의 조롱이나 비웃음조차 견뎌내는 것, 이게 어쩌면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영적 시련을 이겨낼 힘을 기르는 뭐랄까 준비 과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작은 모욕을 견디는 훈련 같은 거죠.
네, 그런 셈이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결론적으로 아주 극심한 고난 속에서 막 기도를 하는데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있잖아요. 바로 그때가 아, 내가 지금 영적인 용광로를 지나고 있구나. 즉, 십자가를 통과하고 있는 순간일 수 있겠다. 이걸 깨닫고 인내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아, 그러니까 고난을 그냥 버려졌다 이게 아니라 뚜렷한 목적을 가진 아주 강렬한 정화 과정으로 다시 보게 만드는 그런 관점인 거죠.
네. 오늘 살펴본 자료는 욥이 겪었던 그 극심한 고통, 또 하나님의 침묵, 그리고 사회적인 모멸감까지도 사실은 내면의 이기적인 욕망을 제거하고 영적으로 정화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리스도의 구속적 고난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네, 이건 우리에게 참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이 자료는 가장 힘없는 자들의 비웃음마저 견뎌내는 것이 더 큰 영적 시련을 위한 준비라고 말하잖아요. 그럼 이처럼 하나님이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그런 고통의 순간을 어, 정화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혹시 여러분께서 지금 겪고 계실지도 모르는 어려움을 바라보는 시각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렇게 깊이 있는 탐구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